안녕하십니까. 건강하시죠? 건강하게 사는 방법 숨터 TV 채널에서 새롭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귀를 쫑긋 쫑긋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일단은 핸드폰 끄지 말고 짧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건강에 다만 하나라도 보탬이 되면 됐지 절대 손해는 보지 않을 겁니다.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서는 빨간 글씨 구독 아시죠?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구독을 눌러달라고 한다면 그 무슨 어떤 꿍꿍이 속에 있지 않느냐, 어떤 자기 유익을 위해서 구독을 눌러달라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러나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욕심 추호도 없습니다. 단 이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잘 연주는 하지는 못하지만 일렉 기타로 흘러간 노래, 제가 그 옛날에 그런 그 좀 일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흘러간 노래 일렉 기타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에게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이야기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 핸드폰에 노래와 건강 이야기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구독을 눌러줘야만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계속 전달이 됩니다. 자, 사람들이 모두 100세, 100세 하죠. 근데 요즘은요, 100세가 아닌 120세까지 거뜬하게 삽니다. 많이 봤어요. 110세, 120세, 100세 훨씬 넘어서 엊그저께까지 100세, 100세 했는데 지금은 100세 넘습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좋은 세상이 되었는지 왜 그럴까요? 자, 100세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좀 짧은 것 같다. 그래도 기왕이면 120세 이렇게 살다가 가야지 않겠느냐? 이 좋은 세상 그렇게 살다 가기를 모두 다 소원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laughs> 자, 120세까지 좋습니다. 그러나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 식물인간으로 고통스럽게 오래오래 산다고 한다면 그게 무슨 오래 사는 것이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건강을 가지고 100세, 120세 뭐 이렇게 산다고 한다면 120세가 아닌 200세까지도 살다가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래오래 사시되 단 건강을 가지고 장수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죽하면은 세상에 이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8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또 왔냐고 전해라. 자, 오늘은 우선적으로 먼저 5가지 정도만 아주 쉬운 것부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실제로는 실천을 못하고 있다 하는 것이 이것이 안타까울 뿐이죠. 간단합니다. 매우 쉽습니다. 첫 번째, 맨 먼저 마늘. 마늘 먹는 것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 세 번째, 정제하지 않는 곡물을 먹는 것. 네 번째, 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것. 다섯 번째, 패스트푸드 섭취를 절대 줄이는 것. 다 알고 있죠? 그러나 실천을 못하고 있죠? 이것 5가지. 여러분 안방에, 여러분 사무실에 글씨를 크게 적어서 붙여놓고 이것부터 여러분들 식탁에 꼭 주의할 것 주의하고 먹을 것 먹고 주의하시면 아주 여러분 건강에 보탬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생마늘을 하루에 3알, 4알 이렇게 정도 매일 섭취하는 겁니다. 마늘이 노화 방지와 수명 연장에 효과가 있다는 것은 각종 실험을 통해 이미 증명된 바 있습니다. 하루에 5mg 마늘을 섭취하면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체내 유해 화학물질을 48%까지 감소시킬 수 있고 암이나 면역체계 이상, 관절염 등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늘, 기억력 감소나 뇌 기능 저하도, 뇌 기능 저하로 인한 치매 예방에도 아주 매우 탁월하게 효과가 있다. 마늘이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마늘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적당한 운동을 하되 멈추지 말고 매일 정해진 시간에 고정적으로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게 건강의 최고의, 사람들마다 입에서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운동을 하는 것 이외에는 건강을 찾을 길이 없다. 제일 약이고 뭐건 간에 운동 이외에는 건강하는 방법이 없다. 많은 이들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있죠. 매일 산책 주 3회 정도 적당한 운동을 거리를 두고 이렇게 산책을 한다고 하면 뼈가 튼튼해지는 거예요. 물론 심장질환, 발병 위험까지 줄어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책을 할 때는 적당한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로 빠른 걸음으로 하는 것이 매우 좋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정제하지 않은 곡물 섭취를 늘리는 거예요. 정제하지 않는 곡물, 계속 더 많이 잡수시라는 것이죠. 정제하지 않은 곡물로 만든 음식을 주 4회 정도 섭취하게 되면 암 발생을 40%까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의학계에서 나왔습니다. 네 번째, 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겁니다. 야채나 과일을 하루 5차례 먹어주면요, 뇌졸중, 심장병, 암, 당뇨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유방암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 특히 토마토나 포도, 브로콜리 같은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패스트푸드 섭취를 줄여야 됩니다. 절대 이것은 많이 먹어서는 안 됩니다. 햄버거나 감자 튀김 등의 이런 패스트푸드는 칼로리가 높은 데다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이런 음식을 많이 먹을 경우 관상동맥질환이나 뇌졸중, 심장병 발병 위험이 매우 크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많은 것을 실천하려고 하면 못합니다. 이 5가지를 식탁에 또는 안방에다 큰 글씨로 적어놓고 하루하루 체크를 해가면서 실천해 보십시오. 이 5가지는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는 건강 방법을 제가 계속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위에 저 앞서 얘기한 5가지 먼저 꼭 실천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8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또 왔냐고 전해라. 데리러 오면 절대 못 간다고 꼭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건강을 평소에 잘 지키면 절대 데리러 왔다가 그냥 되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90세든 100세든 110세든 120세든 이 건강을 가지고 있으면 저 세상에서 나를 데리러 왔다가 아이고 아직 멀었구나 하고 되돌아간다니까요. 우리 이렇게 건강하게 삽시다. 예, 꼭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쉬운 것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을 잘 못했습니다. 발음도 정확하지를 못했고. <laughs> 그러나 앞으로 연습을 많이 해서 유익하게 재미있게 알아듣기 쉽게끔 발음도 또박또박 연습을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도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하시고 여러분들의 사업장에 번창하시기를 항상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